유월 십오일 토요일입니다. 며칠 전 전북 부안에서 비교적 큰 규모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세계는 점점 더 마지막 때를 향해 나아가고 있음을 직감할 수 있습니다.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온전한 믿음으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요, 베드로후서 삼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이제 이 둘째 편지를 너희에게 쓰노니 이 두 편지로 너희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게 하여 곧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과 주 되신 구주께서 너희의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려 하노라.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다. 이로 말미암아 그때의 세상은 물이 넘침으로 멸망하였으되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누군가를 기다린다는 것은 사랑과 확신이 바탕이 됩니다. 그 사람에 대한 사랑이 없이는, 그리고 그 사랑에 대한 확신이 없이는 기다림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남편을 기다리다 못해 망부석이 되었다는 옛 이야기들도 남편에 대한 사랑과 그리움, 그리고 그 사랑에 대한 확신을 강조하는 이야기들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우리의 죄를 사하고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오실 주님을 기억하고 기다릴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님의 재림에 대한 기다림도 사랑과 확신이 필요합니다. 베드로는 주의 재림을 기다림에 있어서 성도들이 갖추어야 할 요건들에 대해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거짓 선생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들의 입맛대로 해석하고 오해하며 때로는 말씀을 무시하면서까지 가짜 복음을 퍼뜨렸습니다. 이와 같은 거짓 선생들의 거짓말에 속지 않기 위해서 성도들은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까지 말씀을 재무장해야만 합니다. 이 절 말씀입니다. 곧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과 주 되신 구주께서 너희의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려 하노라. 아멘. 예언의 말씀, 구약의 말씀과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그리고 사도들의 말씀은 모두 기억해야 하는 말씀들입니다. 이 말씀들이 신구약의 모든 말씀, 즉 성경입니다. 거짓된 말씀을 퍼뜨리는 이들을 대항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진리의 말씀으로 무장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더욱 가까이 하고 곰곰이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선포되는 말씀들을 믿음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을 사랑하고 확신한다면 사랑하는 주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기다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거짓 선생들의 주장은 이러합니다. 사 절입니다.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아멘. 이 말씀은 어제나 오늘이나 그리고 내일도 해가 뜨고 질 것이고 매일이 똑같을 것인데 무슨 특별한 일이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하지만 홍수 심판이 예고된 이후 백이십여 년 동안 똑같은 날이 이어졌지만 하나님께서 작정하셨던 그날에는 분명히 홍수로 인한 심판이 이 땅에 있었습니다. 매일이 평범하고 똑같은 날처럼 보여도 하나님께서 예정하시고 계획하신 날들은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때가 언제일지 모를 뿐 반드시 주님의 재림, 주의 심판의 날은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의 심판 가운데 의인은 주의 나라에, 악인은 영원한 심판에 처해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다시 기억하고 오늘도 복음으로 재무장해야 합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는다는 이 복음을 가슴에 새기고 오늘을 살아가야 합니다. 매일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구원을 얻는다는 사실을 되새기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베드로의 편지의 내용처럼 주님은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주의 재림은 심판의 날입니다. 매일 똑같은 나날이 이어지는 것 같아도 우리는 말씀을 재무장하고 복음을 재무장하여 우리의 믿음을 지키며 기다려야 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도 예수님에 대한 사랑과 확신 가운데 성실하게 살아감으로써 주의 재림을 기다리는 행복한 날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성령으로 충만하십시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친히 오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통하여 다시 오실 주님을 사모하고 기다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는 구원이 아닌 심판의 날이 될 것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보았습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말씀을 재무장하고 복음을 재무장하여 흔들리지 말고 믿음 지키도록 지혜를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첫 번째, 주의 재림을 준비하며 살아가는 오늘이 되게 도와주소서. 두 번째, 구원의 기쁨을 함께 나누지 못하는 모든 이들에게 위로와 평강을 주소서. 세 번째, 우리 가정이 주의 은혜와 사랑 속에서 화목하고 행복하게 하소서. 아멘.